2! 아!
잠깐만.
아싸.
너 왜 아무거나 누르면 잘해?
아싸. 52번, 52번. 빈 접시 치워드릴게요. 빈 접시 치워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치워드릴게요. 안내해드릴게요.
지영아. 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
같이 하자. 이래서 웬만해서 다 먹어야 돼, 그치?
네.
뭔지 알지? <laughs> 해보니까 마음을 알겠다. 아, 내가 되게 흘리면서 먹거든. 알바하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이 좀 많이 적지 않아? 지금 고3이잖아.
네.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갔다가 학교 끝나면 또 알바 오고.
아, 진짜 힘들겠다. 체력이 돼?
<laughs> 아니요, 힘들어요. <laughs>
힘들지. 수능 앞두고서 왜 알바를 시작한 거야?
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금전적으로 자주 싸우기도 해가지고
알바비 같은 거는 어디다가 써? 뭐.
동생 뭐 갖고 싶은 거 얘기하면 사주고 엄마 아빠 용돈 드리고.
아, 진짜? 넌 안 써?
거의 안 써요.
뭐 옷 같은 거 안 사고 막 그래?
엄마가 그냥 때리면 사주세요.
아, 진짜 너무 착하다 진짜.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
완전 효녀네, 효녀.
<laughs>
지영이의 가장 큰 소원.
대학교 붙고 엄마 아빠 사이 좋아지면.
아, 엄마 아빠 사이 좋아지고. 붙는다고 아예 생각을 해. 붙을 거야, 그치?
맞아요.
붙는다.
<laughs> 붙는다.
붙는다.
<laughs>
붙을 거야. 무조건 붙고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
<laughs> 할 수 있다. <laughs>
빼빼로 데이 겸 수능도 잘 보라고 오빠가 선물 하나 준비했어.
우와.
요거랑
아. 우와.
이건데 과목별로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돼.
아.
그러면서 오빠 생각도 한 번씩 하고 뒤에다 이렇게 딱 써놨어.
좋아요. <laughs> 우와.
이번 연도 처음 빼빼로 주는 거야.
아, 진짜요?
너가 처음.
좋아요. <laughs> 네.
걱정하지 말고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잘 될 거고 잘 해낼 거고.
네.
들어와. 이곳은 지영이의 스트레스를 날려줄 수 있는 곳이야.
오.
오빠랑 내기할래? 딱밤 맞기.
콜.
셋.
오빠 안 맞는다. 오, 조심.
엄마! 아, 이! 아!
오, 뭐야? 언제 그렇게 많이 왔어?
아싸! <laughs> 이거.
이거?
응.
넌 내게 말했어. 나도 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.
뭐야? 왜 이렇게 빨라?
오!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잠깐만. 어?
끝난 거야?
<laughs> 너무한다.
너무했다. 에이, 이게 뭔가 딴 거 하자.
네. <laughs>
이건 오빠 자신 있어.
진짜요?
어.
또 지는 거 아니죠? <laughs>
야, 안 맞아. 잘 안 맞아. 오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아싸.
너 왜 아무거나 눌러도 잘해?
아싸.
어?
네, 너무. <laughs> 아, 이겼다.
끝나고 여기 맨날 오지?
아.
아니야? 네, 졌다. 때려. 괜찮아.
아니, 아니, 아니.
이런 걸로 스트레스 푸는 거 원래. 안 때려.
아.
어?
진짜 괜찮아요.
어, 괜찮아.
아.
아, 장난이야. <laughs> 오늘 스트레스 좀 풀렸어?
네, 완전 짱.
완전?
완전 재밌었어요. 안 무거워요?
괜찮아?
<laughs>
자, 가자, 가자, 가자.
맛있다.
오늘 이렇게 봐가지고 나도 너무 좋았고 수능 때가 진짜 춥더라고. 짠.
어떡해.
또
우와. <laughs>
귀엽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잘 어울리네.
덕분에 응원 많이 됐어요.
진짜?
네.
다행이다. 그러면 잘 볼 수 있겠지?
<laughs>
열심히 하고 화이팅. 오빠 응원할게.
네. 네.
걱정하실 테니까 빨리 들어가.
네. 갈게요.
응. <laughs> 괜찮아.
수고했어 오늘도.
Dingo.